네, 지금 제가 살짝 띄어지게 됐죠? 제가 지금 이 줄기라고 이렇게 생긴 갈대 줄기가 있어요. 이거를 오늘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섬에는 잘 안 나오긴 한데 또 이렇게 그래픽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찾으러 가면 좋을 것 같아 생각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공룡 이름은 제브라 케라토스인데요. 걸어다니는 것보단 느리지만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게 더 멋있으니까. 얘네들은 아직 못 타요. 페도니쿠스 코두스가 죽어있네요. 우선은 여긴 호수 쪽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쪽에 잘 나오거든요. 여기 맨 위쪽에 여기 가운데 여기 호수가 있죠? 여기가 되게 잘 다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거 넘길까요? 그냥 짧으니까 금방 오니까 그냥 가도록. 콤프소도 나타스네요. 여기를 다 채집하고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로딩을 좀 시키고. 이게 듀랑고 게임 시스템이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맵을 넓히는 거기 때문에. 와, 잠깐 멋있다. 우선은 이렇게 왔는데 사유지가 아니네요. 사유지가 아니니까 모닥불 부십시다. <laughs> 인성질. 이렇게 여기서는 인성질이 가능합니다. 수고하세요. 이 사람 거가 아닌가? 버려진 물건. 자, 여기엔 없나? 어디쯤에 있었지? 우선 다시 캠프로 가서 미션을 받아도 될 것 같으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캐릭터 이름은 딜러 유저입니다. 어? 다 나왔네요. 저 안 받을게요. 귀한 자원이 있다는 정보야. 좀더 드론고부 정보야. 좌표를 알려줄 테니 귀한 자원이 있다니까 이동은 별도의 지시 따르도록 부인 살아남아 있을지도 모르고 경제가 많다. 그래서 귀한 자원이지. 듀랑고의 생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표본 채집을 도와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곳에서 특정 자연의 표본 채취해주시면 됩니다. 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어디 있어요? 용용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누르고 자, 하고 저는 가장 가까운 데가 이 염력 소방에서 생태 연구 표본 채집을 도와주세요 이기 때문에 이 퀘스트부터 깨도록 하겠습니다. 듀랑고에는 단점이 하나 있는데 퀘스트를 깨려면 목표 지역에서 이동해서 찍고 와야 돼요. 그런 퀘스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사면 될 것을 가지고 안 좋은 점이 좀 있습니다. 자, 상관고 물러가러 가야 되네요. 지름길을. 오, 무서워라. 빨갛네요. 무서워라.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물 건너 왔어요. 되겠네요. 뭘 구해달라는지 한번 가봅시다. 대나무에서 대나무 대채집이었네요. 그래서 대나무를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몽둥이로 떠있네. 이렇게 채집하면 되는데, 갈대를 채집하는데, 그래서 하나만 갖고 바로 들어갑시다. 300m 나가야 되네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5렙만 찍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물에 가지 않고 어차피 젖었으니까 그냥 갑시다. 이렇게 건너갑시다. 아, 이거 퀘스트가 많네요. 자, 귀한 자연이 있다는 점. 깨졌네요. 먹을 거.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위에서 바위를 그냥 깨면 돼요. 바위가 이쪽에 있어. 네. 인 줄 알았네. 갈대를 구해야 되는데 우선은 갈대가 많이 나오는 지역을 이용해서 갈대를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퀘스트도 완료하고, 퀘스트는 여기서 캠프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상한 구멍이 생기면서 거의 빨려 들어가면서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퀘스트 완료 때는 여기 그 캠프 창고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척척, 그래서 이렇게 척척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배를 타고 들어가서 열대 지역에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동물을 기르려면 생존 계열 레벨이 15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네요. 빨리 30레벨 달성했으면 좋겠네요. 근데 안 좋은 점이 그 자신보다 레벨이 낮은 곳에 가면 안 좋거든요. 그러면 우선은 30레벨 지역 가가지고 레벨업을 해볼까요? 30레벨. 25레벨이 뜨네? 와, 이거 모르고 있었다.